사도신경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20장 찬송합니다. 너 성결키 위해 늘 기도하며 너 주 안에 있어 늘 성경 보고. 찬송가 420장입니다. 너 성결키 위해 늘 기도하며 너 주 안에 있어 늘 성경 보고 온 형제들 함께 늘 사귀면서 일하기 전마다 너 기도하라.
너 성결케 위해 내 머리 숙여 저 은밀히 계신 내 주께 빌라. 주 사귀어 살면 주 닮으리니 널 보는 이마다 주 생각하리. 너 성결케 위해 주 따라가고 일 다급하여도 방황치 말고 삶 즐거울 때나 또 슬플 때나 너 주님만 믿고 늘 따라가라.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내 소원을 주께 다 맡기어라. 너 성령을 받아 주 섬겨 살면 저 천국에 가서 더 잘 섬기리. 아멘. <clears throat> 하나님 말씀 봅시다. 사도행전 9장 32절에서 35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9장 32절에서 35절. 그때 베드로가 사방으로 두루 다니다가 룻다가에 사는 성도들에게도 내려갔더니 거기서 애니아라 하는 사람을 만나매 그는 중풍병으로 침상 위에 누운 지 8해라. 베드로가 이르되 애니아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 한데 곧 일어나니 룻다와 사론에 사는 사람들이 다 그를 보고 주께로 돌아오니라. 아멘. 기도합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가 말씀 듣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갑자기 어제 밤부터 추워졌어요, 날이. 그죠? 뭐 영하 5도, 6도는 얼마 전에도 5도, 6도 뭐 이렇게 간 것 같은데 오늘은 5도, 6도가 체감 온도는 한 10몇 도 이렇게 된 거죠. 아주 쌀쌀한 날씨. 하여튼 몸 관리 잘 하시고 옷 따뜻하게 입으시고 이럴 때는요 가급적 목도리도 하시고 모자도 쓰고 뭐 이러면 좋습니다. 예.
베드로가 사방으로 두루 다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베드로. 원래 베드로는요, 돌아다니는 사람이 아니에요. 원래 베드로의 직업은 어부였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다음에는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제자로 살았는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 돌아가시기 전에 어떻게 도망다니고 예수님을 부인하고 그리고는 뭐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을 보면서 뭐 통곡하고 회개했지만 여전히 그는 밖에 나가서 돌아다니고 이런 사람이야. 자신의 목숨이 중요한 사람이었죠. 그런데 베드로가 보니까 사방으로 두루 다녔다. 그냥 놀러 다닌 게 아니죠. 순회 전도를 했다는 거예요. 이곳저곳에 다니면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이후에 그의 삶이 달라졌다는 거죠. 여러분, 사람이 삶이 달라졌다는 것은요, 단순히 행동이 달라진 것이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얼굴 인상이 달라져요. 그렇죠? 말하는 게 달라져요. 그리고 행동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베드로는 가만히 앉아 있지 않는 거예요. 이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복음 전하는 것을 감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으로 된 거죠. 그러니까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복음을 전하고 있었다라고 말하는 거죠. 가끔 사람들이 오해하는 것은요, 복음을 찾아가서 전해야 되는 것을 잊어버릴 수가 있어요. 그냥 가만히 앉아서 사람들이 찾아오기만을 기다리는 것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 타락한 사람은요, 하나님을 찾아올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는 마음이 생길 수가 없는 거예요. 죄인이고 부패한 사람들이 하나님을 스스로 찾아와서 만나는 거 몇 프로나 될까요? 거의 희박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와서 만나주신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거예요. 구약에서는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찾아가서 만나주시고 많은 백성들을 만나주신 이유가 뭐예요? 사람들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없거든요. 타락한 사람이 하나님을 믿어야 되겠다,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이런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없어요. 다 잘난 맛에 살고 이 정도면 충분하다라고 착각 속에 살아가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 것을 너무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직접 찾아와서 만나주신 거죠. 그래서 인카네이션, 성육신 하신 거예요. 예수님을 통하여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난 베드로, 가만히 앉아 있을 수 없는 거죠. 찾아가서 복음을 전해야 되는 거죠. 자, 베드로가 복음을 전하다가 어디로 갑니까? 룻다라는 동네 갑니다. 거기서 애니아라는 사람을 만났다. 근데 이 사람이 8년 동안 중풍병을 앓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런데 그거 외에 다른 아무 말도 없습니다. 그가 부자인지 가난한 자인지, 그의 직업이 무엇인지, 그가 어떻게 살고 있는지, 그의 형편이 어떤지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룻다의 애니아라는 사람 8년 동안 중풍병을 앓았다.
별로 중요한 사람이 아닌 거죠. 중요한 사람이면 누구의 아들이고 뭐 이런 식으로 다 얘기했을 텐데 전혀 사람들의 주목을 받지 못하는 사람. 그런데 오랜 질병으로 인해서 누워있는 사람. 여러분, 8년이라는 긴 세월, 여러분 하루 이틀도 힘든데, 그죠? 아니, 누가 아파서 한 달 동안 병가 놓으면요, 그 병가 놓은 사람조차도 지치고 뻗어요. 근데 8년 동안 중풍병으로 누워있는 거예요. 누가 옆에서 돕지 않으면 생활할 수가 없는 거죠. 여러분, 중풍병 걸리면요, 제대로 몸을 건시할 수 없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옆에서 누군가의 도움이 있죠. 화장실 갈 때도 먹을 때도 씻을 때도 누군가가 옆에서 도와줘야 돼요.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본인도 힘들지만 그 옆에서 돕는 사람도 힘들어요. 그러한 삶은 삶이라고 할 수 없는, 중풍병 완전 누워있는. 그나마 우리 장로님은 좀 걷기도 하시고 혼자 스스로 이렇게 뭘 하시는데 우리 권사님 옆에서 도와줘야죠. 저는 장로님보다 권사님이 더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나 같으면 10여 년 동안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우리 권사님은 천사예요, 천사. 옆에서 그냥 다 도와주고 식사 챙기고, 새벽에 권사님 피곤하고 지치고 잠자고 싶은데 장로님이 새벽기도 가자 그러니까 따라서 나오시고, 이게 쉽지 않거든요. 이 애니아라는 사람 중풍병으로 8년 동안 누워있어요. 자, 그러니까 이 사람의 삶은 어땠습니까? 행복할까요? 그렇지 않겠죠. 고통의 연속이겠죠. 그쯤 되면 자신도 또 주변의 사람도 아, 그냥 하나님이 데려갔으면 뭐 이런 마음이 생기지 않을까요? 그런 마음이 생길 수 있거든요. 그냥 평안히 잠들 날만 손꼽아 기다리고 있는 그런 절망적인 상황이에요. 희망도 소망도 찾아볼 수 없는 그의 인생. 자, 그런데 그런 절망적인 상황 속에 누구를 만납니까? 베드로를 만납니다. 성령이 충만한 베드로를 만납니다. 그리고 베드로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중풍병에서 벗어나게 되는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게 되는 거죠. 자, 베드로는 애니아를 만납니다. 그리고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다른 말 한 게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 그러니까 내 능력이 아니라는 것을 베드로는 정확하게 이야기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그렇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것 가장 중요한 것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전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에 들어가는 나라마다 마을마다 고을마다 변화가 일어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우리에게 소망과 풍요로움을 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할렐루야. 그러니까 예수님을 만나는 사람은요, 바뀔 수밖에 없는 거예요. 변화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전의 삶의 모습을 찾아볼 수 없게 되는 거예요. 자, 예수께서 어떻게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 베드로가 애니아에게 했던 두 가지 명령. 첫 번째, 일어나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너를 낫게 하시니 일어나라. 여러분, 중풍병으로 8년 동안 누워있어요. 누가 옆에서 부축하지 않으면 움직일 수도 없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일어나라고 하면, 야, 이게 무슨 말이에요? 너 중풍병에서 치유됐다. 신체적인 병에서 해방됐다. 일어나라. 자, 이럴 때 이 애니아가 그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일어나면 이 치유가 되거든요. 근데 아이 무슨 소리야, 내가 지금 무슨 상황인데 말도 안 돼. 이렇게 누워있으면 그는 끝나는 거예요. 치유될 수가 없어요. 일어나라. 그럼 어떻게 해요? 일어나야죠. 믿음으로 일어나야죠. 그리고는 또 하나 명령 뭡니까? 네 자리를 정돈하라. 이 어떤 자리입니까? 뭘 정돈해야 됩니까? 8년 동안 누워있는 자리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지저분하고 냄새나고, 그죠? 더럽혀지고 어지럽혀지고 어지럽혀지고, 그가 중풍병으로 누워있으니까 그 방 뭐 확실하게 열고 깨끗하게 청소하고 했겠습니까? 못하는 거예요. 지저분한 삶의 자리를 정돈하라는 거예요. 정신적인 것에서 벗어나라는 거예요. 사회적인 것에서 벗어나라는 거예요. 모든 것을 정돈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면 신체적으로만이 아니라 정신적으로도 사회적으로도 완전하게 회복됨을, 할렐루야, 그것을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단지 신체적으로만 또는 정신적으로만 회복하는 분이 아니죠. 우리의 전 인격으로 모든 면에서 완전하게 치유하여 회복시키시는 분, 할렐루야. 그것을 믿지 못하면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죠. 이 애니아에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일어나라, 네 자리를 정돈하라. 그랬을 때 이 애니아가 성경에 나오지 않았지만 일어났을 거예요. 자리를 정돈했을 거예요. 그리고는 이전과 다른 삶을 살기로 작정하고 그렇게 살았던 거죠. 자, 그러니까 35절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룻다와 사론에 사는 사람들이 다 그를 보고 주께로 돌아오니라. 룻다에 사는 애니아, 룻다와 사론, 사론은 바로 그 근처 동네 마을을 얘기하는 거죠. 애니아라는 사람이 누군지 사람들이 모르겠습니까? 중풍병으로 8년 동안 누워있는 사람인 거 다 알아요. 죽지 못해 사는 사람인 거 다 알아요. 고통 중에 사는 사람인 거 다 알죠. 그냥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주변에 있는 사람들, 그 룻다를 돌보는, 그 애니아를 돌보는 사람이 힘들 텐데 좀 빨리 데려갔으면, 뭐 그런 마음도 있고 여러 가지 생각들, 그랬던 이 애니아가 걸어다니고 있는 거예요. 사람들과 인사하고 있는 거예요.
오랜만이다, 반갑다 뭐 이러면서 인사하고 여기저기 돌아다니고 건강한 모습으로 걸어다니니까 사람들이 놀랄 수밖에 없는 거죠. 이 기적이다. 하나님의 능력이다. 하나님께 하셨다. 이런 것이 룻다와 사론에 다 소문이 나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이 그를 직접 눈으로 목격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애니아를 보고 어떻게 합니까? 사람들이 주께로 돌아왔다라고 얘기해요. 그를 보고 룻다와 사론에 거하는 사람들, 그들이 예수님께 돌아온 것은 베드로의 설교를 듣거나 가르침을 받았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렇죠? 베드로를 통해 애니아에게 나타난 그리스도의 능력을 보았기 때문인 거예요. 아, 중풍병으로 누워있는 사람도 예수님께서 만지시면 낫는구나. 이것을 그들의 눈으로 직접 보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을 보았기 때문에 그들의 마음에 감동이 되는 것이고 그들의 마음에 도전이 되는 것이고, 그래서 어떻게 해요? 예수님께로 돌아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조리 있고 설득력 있는 말로 복음을 전해도 그 말을 증명할 수 있는 삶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그 말은 힘이 없습니다. 그러나 비록 말은 더듬을지라도 잘하지 못할지라도 삶을 통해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낸다면 많은 사람이 그 능력을 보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되는 거죠. 말을 떠듬떠듬 할지라도 그 안에 진정성이 있고 그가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고 신뢰하고 살아가고, 그리고 그가 그런 상황에서 말을 떠듬떠듬 거리면서도 복음을 전한다면요, 이것은 사람들에게 깊은 울림으로 다가오고, 그죠? 도전으로 다가오게 돼요. 그리고는 그의 전하는 복음을 듣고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는 거예요. 근데 내가 아무리 많이 잘 배웠다고, 학식이 있다고, 똑똑하고 뛰어나다고, 내가 내 논리로 사람들을 뭐 그냥 쉽게 변화시킬 수 있다, 그런 마음 가지고 하면 어떻게 합니까? 말은 조리 있게 설득 있게 잘하죠. 그러나 영향력이 없는 거예요. 울림으로 다가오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내 말이나 내 능력으로 하는 게 아님을 성경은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베드로가 설교했을 때 3,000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주님께로 돌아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베드로가 조리 있게 말을 잘하는 사람입니까? 베드로가 많이 배웠습니까? 아니잖아요. 우리가 분명히 알잖아요. 베드로는 갈릴리 어부예요. 어부는요, 어부로서 알고 있는 것 외에는 몰라요. 그가 정규적인 학식에서, 학교에서, 뭐 아카데미에서 공부했겠습니까? 아니잖아요. 그죠? 어부로서 어디 가면 물고기가 많이 있고 어떻게 그물을 해야 되고 뭐 이런 거에 대해서는 박학다식 하지만 나머지는 잘 모르죠. 복음을 전하는 율법에 대해서 기초 외에는 알 수가 없는 사람이죠. 그런데 그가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사람들에게 전했을 때 사람들이 받아들였다는 거예요. 왜요? 저 사람 베드로 아니냐? 저 사람 원래 저런 사람이 아닌데 사람들이 아는 거예요. 저런 사람이 어떻게 저렇게 저런 말을 전할 수 있지? 어떻게 저 사람의 입에서 저런 얘기가 나오지? 누구라도 그의 삶을 보면 그가 전하는 복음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진리라는 사실을 의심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죠. 사도 바울이 1세기 유럽 사회를 복음으로 전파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의 조리 있는 말이나 글 때문이 아니라는 거죠. 그의 삶 속에 나타난 하나님의 능력 때문인 거죠. 여러분, 사도 바울은요, 자기에게 몸에 안 좋은 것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하죠. 이러한 것을 가시를 제거해 주십시오. 이 가시를 제거하면 내가 더 복음을 잘 전할 수 있겠습니다 라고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의 가시를 제거하지 않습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의 가시는요, 우리가 정확하게 뭐 기록되어 있진 않지만 많은 성서학자들에 의하면 간질이라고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간질이 뭔지 아시죠? 저는 예전에 제 친구 중에 간질 걸렸던 친구였어요. 중학교 때 학교 운동장에서 학교 운동장 담벼락 위에서 앉아서 놀고 있는데 갑자기 몸을 부르르 떨더니 입이 막 또 눈이 돌아가고 간질, 깜짝. 하루는 오락실에서 그 갤럭시 막 이렇게 하고 했는데 갑자기 의자가 막 이러면서 거품 물고 막 나중에 알고 보니 간질이었어요. 그러니까 약을 잘 안 먹으면 그렇게 나타날 수가 있어요. 근데 사도 바울은요, 간질, 안질, 뭐 간질, 뭐 이렇게 근데 주로 뭐 간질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복음을 전하다 갑자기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막 뒤집어지고, 복음을 잘 전했는데 좀 있다가 몸이 막 뒤집어. 그럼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저런 사람의 몸에서도 저렇게 살면서도 복음을 전하는구나. 왜 그럴까? 복음이 도대체 무엇이길래, 예수가 도대체 누구이길래 저런 상황에서 자신의 몸을 돌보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전하게 돼. 이렇게 오는 거죠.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를 통하여 하나님께 돌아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고린도전서 2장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너희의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말과 조리 있는 행동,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기에 나의 진정성 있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의지하는 그 마음으로 복음을 전하면 하나님이 그 상황에 역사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해요?
깊이 있는 울림으로 그에게 다가올 것이고 그에게 도전이 될 것이고 또한 그가 그것을 통해서 고민하게 되고 생각하게 되고 그리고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일이, 할렐루야, 일어나게 되는 거죠. 베드로처럼 사도 바울처럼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안에서 나타날 수 있어요. 어떻게 할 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기만 한다면 내 속에 하나님의 능력이 반드시 드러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내시는 여러분의 삶의 모습으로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오늘 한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애니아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 한데 곧 일어나니. 그렇습니다. 혹 우리 안에 패배적인 마음, 부정적인 마음, 하나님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는 그런 마음들이 있다면 우리는 넘어질 수밖에 없고 중풍병자처럼 일어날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이러한 우리에게 성령의 능력을 더하여 주셔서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 자리를 일어나게 하시고 정돈하게 하시고 그래서 이전과 다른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께서 하시면 하실 수 있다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게 하시고 받아들이는 오늘 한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 말씀 붙들고 살아가는 한 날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조리 있는 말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으로 복음을 전하는 귀한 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